우리 아이들이 매일 뛰어노는 놀이터, 과연 안전할까요?
전혀 몰랐어요.
저는 그런 법이 있는지도 몰랐어요.
교육이요? 알 수가 없죠.
어린이 놀이시설법 제이십일 조 팔천만 원 이상의 배상 책임보험 의무 가입. 어린이 놀이시설법 제십오 조 매월 안전점검 대장 작성 삼 년간 보관. 어린이 놀이시설법 제십이 조 매 이 년마다 정기 안전검사 실시. 어린이 놀이시설법 제이십 조 매 이 년마다 법정 안전교육 이수. 올해부터 스마트 안전관리 시스템을 통해 어린이 놀이시설 안전관리가 새롭게 바뀝니다. 놀이시설을 이용할 때 안전수칙을 확인하고 싶다면 응급 상황 시 응급조치 요령을 확인할 수 있고요. 버튼 하나로 일이구에 신고할 수 있어서 신속한 대처가 가능합니다. 안전한 놀이터! 어른들의 관심과 지속적인 안전관리 유지가 필요합니다. 이 캠페인은 현대 에이치씨엔과 한국체육시설 안전기술이 함께합니다.